안내서를 참고하여 기본 지참물이 없도록.
저희 기초군사교육단은 첫 번째 단계인 기초군사교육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아마도 여기 계신 아버님들은 주로 80년대, 90년대 군 생활을 하셨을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아무리 군의 인권이 신장되고 근무 환경이 개선되었다고 해도 여전히 위계 질서가 엄격한 군 생활을 아들, 딸이 잘 이겨낼지 걱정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해군의 훈련 교관은 까다로운 선발 과정을 거친 뛰어난 전문성과 훌륭한 인품을 지닌 정예 장교 및 부사관입니다.
저와 여기 있는 훈련 교관들이 가족 여러분께 약속드릴 수 있는 것은 여러분의 아들, 딸들이 다치지 않고 마음에 상처받지 않고 무사히 기초군사훈련을 마칠 수 있도록 존중과 예의를 바탕으로 성의와 정성을 다하겠다는 것입니다.
어떠한 어려움이 있더라도 여러분들이 목표했던 임관을 꼭 이루시기 바랍니다. 서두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결코 쉽지 않은 길입니다. 그러나 아무나 그리고 쉽게 그 길을 간다면 그 길은 또한 자부심과 긍지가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목표했던 것을 꼭 이루고 그렇게 해야 보람도 찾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참석하신 부모님들과 같은 마음으로 교육을 담당하시는 우리 교육 담당님, 대대장님, 우리 교관님들께 말씀드립니다. 강하고 훌륭한 대한민국 해군으로 만들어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부모와 형제의 마음으로 오늘 입영하시는 저 청년들을 잘 지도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전문가에 의한 리더십 교육, 인성교육, 초빙 강연 등을 통해 초급 간부로서 올바른 인성과 가치관을 함양하는 기간이며 8월 30일 금요일에는 해군 간부가 되었음을 축하하는 임관식을 거행합니다. 후보생이지만 11주간의 수준 높은 교육훈련을 통해 정예 해군 부사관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상사 홍기용, 소대장 상사 이희영, 소대장 상사 장재욱.
함께 대하여.